김건희는 물러나라. 조중동부터 촛불까지 모든 국민의 요구입니다. 마포대교에서도 어린이집에서도 순방사진에서도 황제조사에서도 보기 싫고 듣기 싫다는 겁니다. 국민 앞에 오만하고 정의 앞에 비겁하고 권력 앞에 양순한 검찰이 용을 쓰고 봐줘도 국민재판은 이미 유죄입니다. 면피용 사과로 끝날 일이 아닙니다. 국민의 눈에 국민의힘은 기괴합니다. 사 년 후 다시 윤석열 공천을 받는 것도 아니고 김건희 권력을 방어하는 필리버스터의 충심도 없는데 김건희 산맥 앞에 모두 꿀먹었습니다. 미친 권력의 마지막 칼춤이 두려워서입니까? 수염을 뜯기고 두들겨 맞은 박정희 시절 여당의 역사적 교훈 때문입니까? 직언 못하는 집권당은 무너집니다. 여야와 보수 진보를 넘은 한국 정치사의 교훈입니다. 직언 못하는 여당 국회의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결국 정치는 국민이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뽑은 국민의힘 당원들조차 그 대통령과 거리가 멀어 보인다고 한동훈 대표를 뽑은 것 아닙니까? 윤석열 대통령은 이미 국민의힘 당원들로부터도 심판받았습니다. 국민을 보고 정치하시기 바랍니다. 나라와 국민을 위해 필요하다면 의대 정원 입법이든 증시개혁 입법이든 김건희 조사 입법이든 계엄 예방 입법이든 민생지원 입법이든 국회의 품격으로 자유투표할 용기를 내십시오. 김건희가 무섭습니까? 혹 김건희 공천 장학생입니까? 싸울 겁니까 말 겁니까? 또 말로만 때울 겁니까? 다시 다가온 투표용지 앞에서 국힘의 양심은 무엇입니까? 한동훈 대표부터 평의원까지 모두에게 드리는 고언입니다. 김건희 가족비리 국정농단 규명심판본부를 띄웁니다. 나라를 위해 우선 물러나야 할 김김여, 김건희, 김태효, 여인형, 우선 퇴진 삼 인방 중 압도적 일 등은 김건희입니다. 우리는 국민의 명령을 따르겠습니다. 국힘 국회의원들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번에 막아도 다음엔 무너집니다. 자유투표의 장막 안에서 대한민국 헌법기관의 용기를 기대합니다.